예, 모친상 관계로 며칠 자리를 비웠습니다. 당 지도부를 비롯해서 어, 선배 동지들께서 조의, 표해, 조의를 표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찰과 협박을 일삼는 정부 여당의 행태가 또 한 번 국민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안철수 원장의 대선 불출마를 강박하는 새누리당의 작태는 국민이 더 이상 보기를 원치 않는 구태 정치의 표본입니다. 제가 아는 한 안철수 원장은 뇌물이나 외도 같은 낱말과는 전혀 어울리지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식의 협박은 오히려 안 원장의 진가를 확인시켜 줄 뿐입니다. 또 정치적 입장에서 보면 안 원장은 현 집권 세력이 정치적 확장성을 가지는 것에 반대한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최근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한 총리 출신 인사가 제삼 세력 신당론을 말하면서 안철수 원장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줄 수도 있다고 공언한 것 역시 안 원장의 정치적 정체성에 상처를 낼 수도 있는 아주 이상한 일입니다. 말씀한 김에 더 말씀드리면 최근 일부에서 거론되는 신당론이나 제삼지대 창당론 등은 결과적으로 새누리당의 집, 재집권을 돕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종적으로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라야 정권 교체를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제대로 변하면 십이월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거듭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민주당은 이제 친노니, 친호남이니 하는 명찰들을 다 떼어버리고 오직 하나의 명찰, 대선 승리라고 쓰인 명찰을 다 같이 달고 힘 모아 매진해야 할 때입니다. 이상입니다.